먼저 현재형 present simpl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형은 fact, 사실, habit, 습관, schedule, 일정의 느낌입니다. That is my bag. 그것은 나의 가방이다. Fact, 사실. I study science every day. 나는 매일 과학을 공부한다. Habit, 습관. On weekend, we play soccer. 주말마다 우리는 축구를 한다. Schedule, 일정. 우리가 공부하는 입장에서 결국 현재형 present simple은 fact한 느낌, 사실적이고 확정적인 느낌으로 수렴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형은 꼭 현재가 아니더라도 말하는 이가 그 사실이 확실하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현재형으로 표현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문법 문제로 주로 출제되는 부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불변의 진리, 속담, 격언 등은 현재형으로 표현한다 라는 것입니다. Insects build their houses with wood and mud. 곤충들은 그들의 집을 나무와 진흙으로 짓는다. The moon goes round the earth. 달이 지구 주위를 돈다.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시간 동안 계속 반복되는 이런 자연적인 사실들은 당연히 fact한 느낌, 현재형으로 표현합니다. 두 번째는 그 유명한 시간 조건의 부사절과 go, start, come, arrive 등 왕래 발착 동사 등의 표현에서 미래는 현재 시제로 대신한다 입니다. Shelly arrives tomorrow evening. 셸리가 내일 저녁에 도착할 거야. We will go out when you are ready. 우리는 나갈 거야. 너가 준비되는 때에. If it rains tomorrow, our plan will be delayed. 만약에 내일 비가 온다면 우리의 계획은 연기될 거야.